여러분, 가장 무서운 타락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제일 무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가치관이 타락한 사람이에요. 명분이 좋고 가치가 좋으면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도 몰라요. 어느 순간 기독교인들의 가장 큰 무서운 거는 자기의 가치관에 자기가 빠져있는 자들이에요. 이 사람처럼 무서운 사람이 없어요. 제가 왜 마음으로 신앙생활하지 말라는 줄 아세요? 세상에서 제일 못된 게 여러분의 마음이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얼마나 이기적인지, 얼마나 내 중심적인지, 여러분의 마음의 진심이 그게 진짜 진심인지 욕심인지 여러분이 어떻게 알아요? 지금 내가 좋은 곳 따라갈 때예요? 기도할 때고, 하나님 앞에 결정해야 되고, 그 결정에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각오하셔야 돼요. 알았어요? 세상의 가치관, 자기가 오는 가치관, 명성 있고 유명해지니까 바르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가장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부탁하겠습니다. 뭔가를 쉽게 결정하지 마십시오. 먼저 기도하십시오. 기도할 때 내가 틀렸다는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배우려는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알려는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진짜 하나님을 바라는 종과 종들의 기도가 있다면 하나님은 역사할 겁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가치관에 굳게 서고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